저는 전국 ESG 자랑 엠씨를 맡은 남공혜진입니다. 이번 편은 SK청솔노인복지관 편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첫 번째 참가자 모셔볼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첫 번째 참가자 방예성입니다. 제가 준비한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이에스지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 영문 첫 글자를 조합한 단어. 우리 지구 소중해요. 자연을 지키며 지속 가능한 세상 모두 함께 지켜가요.
오, 노래를 너무 잘 부르시는데요. 근데 설명이 조금 짧은 것 같은데 자세하게 한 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첫 번째, 이에스지란 환경, 사회, 지배구조에서 첫 글자의 영문으로 구성된 단어로 기업 경영에서 지속 가능성을 달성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요소입니다. 환경에서는 탄소 배출과 기후 변화를 줄이고, 사회에서는 고용평등과 제품 안전을, 지배구조에서는 투명 경영 및 부정부패를 척결하는 것이 바로 이에스지의 경영입니다. 두 번째로 이에스지는 지구의 자연계 능력에는 한계가 있으니 지속 가능한 개발을 위해 우리 모두 참여해야 합니다. 환경을 보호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투명한 기업을 지원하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이롭습니다.
오, 정말 좋은 설명이네요. 이에스지에 한 걸음 더 다가간 기분이에요. 이제 두 번째 참가자 모셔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참가자 심은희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청솔복지관 투명복지경영 지역과 손잡고 실천해요. 잔반 없는 식당 폐방전지 수거 친환경 동반 성장 함께해요.
아, 저도 자세히 설명해드리고 싶어요. 에스케이 청솔 노인복지관에서는 노인복지 전문기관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지속가능 경영을 실천하기 위해 친환경, 동반 성장, 그리고 신뢰를 바탕으로 ESG 경영을 선언했습니다.
오, 정말 좋은 방침으로 운영하고 계시군요. 그럼 SK청솔노인복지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도 일회용품 많이 썼는데 앞으로는 다회용품을 많이 사용해야겠어요. 자, 이제부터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은 ESG 이해 공로상. 수상자는 홍혜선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로 ESG 활동 참여상. 수상자는 시보혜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 두 분에게 많은 것을 배워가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국 ESG 자랑이었습니다. 안녕!